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제 사촌 동생이 저랑 같이 한 집에서 같이 서울에 살 때 같이 공부해가지고 저는 회계사 시험 붙고 제 사촌 동생은 그때 이제 사법고시 고시로 붙었어요. 되게 빨리 뭐 이렇게 고대법대를 나왔는데 고대법대를 나와서 붙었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저도 회계사 시험을 공부했고 얘는 사법고시를 공부했으니까 둘이 같이 이제 밤마다 만나면 남자 동생인데 얼마나 힘든지가 보이잖아요. 그냥 딱 그때 둘 다 느낀 거예요. 아, 그냥 이거는 고시는 그냥 엉덩이 싸움이다. 머리가 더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엉덩이 싸움이야. 얘도 거의 매일 가방 지고 매일 신림동에 들어가서 공부하고 또 가방 지고 다시 나와서 매일 everyday everyday 토요일 일요일 불사하고 그냥 everyday. 얘가 2년 만에 사법고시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재학 중에 합격을 한 거죠. 휴학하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하려고 해봤는데 잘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제가 서울대 입구에서 혼자 살았었거든요. 따로 자취방 얻어놓고 혼자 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서울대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던 거고. 그랬더니 어느 날 누나 저 그 골방 되게 쬐끄만 거 있었거든요. 방이 두 개긴 했는데 되게 쬐끄만 골방이 하나 있었어. 누나 거기서 저 살아도 될까요? 아무래도 신림동 들어가서 공부해야 될 것 같아. 그래라 라고 했는데 정말 매일 그래서 우리 집에서 한 1년 반 정도 기거하고 그렇게 해서 사법고시를 붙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얘를 보면서도 느낀 거고 내가 공부해서도 느낀 건데 그냥 장기간 공부해서 봐야 되는 공부량이 많은 시험은요. 그냥 엉덩이 싸움이에요. 그냥 공부를 여러분 지금 세법 하시지만 계속 쏟아붓잖아요. 계속 빠져나가요. 이걸 응당 받아들여야 돼. 네 머리가 나빠서도 아니고 과목이 문쟁에서도 아니야. 그냥 양이 많으면 내 컴퓨터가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한계가 있는데 이거를 다 처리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럼 결론은 그냥 계속 쏟아붓는 수밖에 없어요. 하루도 거르지 않고. 그러면 당연히 이 친구도 나랑 같이 공부했던 그 사촌 동생도 왜 마음이 무너지거나 흐트러지는 날이 왜 없겠어? 있지. 그럼 어느 순간은 얼굴이 흑빛처럼 변해요. 왜? 자기가 생각하는 공부의 속도라든지 결과값이 만족스럽게 안 나오니까. 근데 저는 그게 여러분이 보시는 공무원 시험이든 내 동생이 봤던 사법고시든 내가 공부했던 회계사 시험이든 간에 내가 생각하는 마음의 속도와 나의 실력은 절대 비례하지 않아요. 그냥 은근과 끈기로 되겠다라는 정말 보이지도 않는 희망을 저 앞에다 세워놓고 버티는 거예요. 내가 봤던 고시급 시험은 그래. 여러분이 보시는 것도 고시급 시험이에요. 왜? 시험이 1년에 한 번 기회를 주잖아요. 제가 봤던 회계사 시험도 1년에 한 번 기회였고 내 동생이 봤던 사법고시도 1년에 한 번이 기회였거든요. 그럼 그 한 번의 기회를 얻기 위해서 정말 무수히 많은 날 내 마음이 무너지고 흩어지고 어떤 날은 몸도 아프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은근과 끈기로 버티는 거야. 버텨서 결국은 채워야 공부도 그 안에서 채워지고 시간도 채워지고 채워져야 어느 순간은 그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경험했던 건 그래요.